오늘 땅콩이랑 근포마을 땅굴에 왔어요. 여기 있거든요.
콩아, 한번 가보자.
땅콩아, 동굴에 다 왔다. 우와, 크네. 엄마랑 사진 찍어볼까?
삼각대 다 필요할걸?
나 가져왔다. 우와, 동굴이 엄청 깊네.
와, 진짜 깊다.
우와.
지금 뒤에서 그거 찍어야 되나? 앞에서 있고.
오, 되게 잘 나오네.
뭐야, 여기서 찍는 거야? 어, 여기서 찍는 거 같은데?
여기서 되게 잘 나온다, 지금.
되게 작아.
찍어보자. 이거 삼각대 좀 꺼내줘. 카메라 콩이 찍고 있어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기다려.
아니, 포즈를 정해봐봐. 내가 찍어줄게.
뭐야? 자.
콩아, 사진 찍어보자.
옳지.
보자.
이렇게 하자.
오, 잘 나온다.
잘 나오나?
되게.
중앙으로 와야지. 중앙으로.
하나, 둘, 셋. 또 무슨 포즈 하게?
콩아, 오빠랑
아, 나는 나중에. 하나, 둘, 셋.
콩, 요, 콩. 이리 와. 뭐야?
<laughs>
야, 콩이야. 옳지. 가까이 가.
비켜, 비켜, 비켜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땅콩.
아니, 엄마 진짜 여기 사진 잘 나온다. 엄마 봐봐.
땅콩. 네 엄마 빨리 데리고 온나. <laughs> 네 엄마 빨리 데리고 온나, 콩.
엄마 사진 좀 찍을게. 엄마 내 지갑, 아, 지갑을 차야지. 사진 찍으라.
<laughs> 땅콩아.
콩이 엄마 사진 찍었어. <laughs> 우리 콩이가 산책해야 돼요. <laughs>
엄마, 저기
어.
콩이 친구 있는데, 저기.
아, 무서워할 것 같은데. <laughs> 아까 좀 어떤데? <laughs> 쫄보라서. 빨리 가볼까? 어, 신나다야. 아야야, 놀래라.
신났다, 신났어. 놀지? 장난치지? 순하다, 놀지?
어, 순하다. 어, 이쁘다. 놀래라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